요 방, 요 동영상 요 부분까지 보시면. 이제 세 번째 방법은 여기 이것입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유튜브 영상을 바로 볼 수 있게, 바로 볼 수 있다. 유튜브 영상을 바로 볼 수 있다. 그거는 여기 요거는 이제 선생님들께서 어 제가 과제를 드릴게요. 유튜브 영상에 이제 주소가, 주소가 있잖아요. 여기, 아, 여기 유튜브로 갑니다. 그러면 요, 요거, 요 주소, 유튜브 주소, 주소를 복사합니다. 유튜브 주소, 요거 주소.
자, 이번 시간은 국어 시간, 영어 시간, 재미있는 우정 시간, 친구의 성별, 국적, 피부색도 전혀 중요하지 않은 친구지간, 나의 친구가 영어로 뭐? 내 친구의 이름은 뭐?
네, 요즘은 이 정도 돼야 애들이 쳐다보죠. 선생님의 잔소리는 다 또 잔소리다. 이렇게. 자, 여기서 여기 주소를 복사했죠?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쓰신 글에다가 어, 제가 그냥 바로 보여드릴게요. 여기다가 이게 카페의 약간 큰 장점인데요. 여기다가 바로 요 링크라고 되어 있는 거 정 가운데 있습니다. 상단에 정 가운데 링크. 그래서 여기다가 복사한 유알엘이 자동으로 입력이 됐네요. 그러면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이 게시판에서 유튜브 영상이 이제 바로 보입니다. 자, 이런 이 정도로 그 선생님 교과서에 이 학기 교, 이 학년, 이 학기 교과서에 본문 넣고, 그 다음에 글씨 키우고, 또 선생님께서 원하는 빈칸 만, 빈칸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여기다 적절한 영상 중간에 애들이 예, 지루해 할 만할 때 혹은 혹은 꼭 필수적인 영상이다 하는 걸 중간에 넣으시면 이 학기 수업이 반짝반짝 빛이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